엔지니어링 기업의 인공지능 역량을 강화하고 디지털 전환을 촉진하기 위하여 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플랫폼의 고가용성, 고성능의 GPU 컴퓨팅 인프라를 구축하였습니다. 보다 편리한 인공지능 연구 개발을 지원하는 엔지니어링 AI 분석 지원 플랫폼 서비스를 지금 만나볼까요? 엔지니어링 AI 분석 지원 플랫폼 서비스를 활용하면 1분 안에 인공지능 개발 환경을 구성할 수 있고 다양한 정형, 비정형 데이터의 분석과 함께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머신러닝, 딥러닝 모델 개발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볼륨 생성, 다양한 dataset 관리, 공유, 사용자 간 공동작업 지원 등 인공지능 개발에 필요한 디지털 자산을 보다 손쉽게 관리할 수 있고 개발된 AI 모델은 즉시 API 형태로 배포할 수 있어 모델에 대한 검증과 지속적인 운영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최신 클라우드 기술인 쿠버네티스 기반으로 구축되어 최대 280명의 사용자에게 동시에 AI 개발 및 빅데이터 분석을 위한 독립 환경을 제공할 수 있고 자원에 대한 사용자 분배와 회수가 용이하여 고성능 컴퓨팅 인프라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엔지니어링 AI 분석 지원 플랫폼 서비스의 주요 기능을 살펴볼까요? 먼저 dataset 관리 기능입니다. 사용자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dataset이나 외부 dataset을 즉시 업로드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하수관로의 내부 이미지로부터 결함의 종류와 위치를 도출해낼 수 있는 AI 훈련을 위한 dataset을 업로드해 보겠습니다. 업로드된 dataset은 웹 UI상에서 데이터 하나하나를 살펴볼 수 있으며 개발 및 분석 환경인 컨테이너를 생성할 때 추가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은 노트북 관리 기능으로 사용자는 자신이 공유하고 싶은 주피터 노트북 파일을 편리하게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콘크리트 압축 강도의 정합도를 측정하는 노트북 파일을 업로드해 보겠습니다. 업로드한 노트북은 다른 사용자들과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고 노트북 파일은 즉시 구동 중인 컨테이너로 복사할 수 있어서 빠른 개발과 데이터 분석을 지원합니다. 다음은 컨테이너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사용자는 자신에게 할당된 GPU 서버 자원 중 필요한 자원을 선택할 수 있고 기본으로 제공하는 다양한 버전의 이미지들 중에서 필요한 이미지와 가상 환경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후 요청 내용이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구동 중인 상태가 되면 사용자는 SSH, JupyterLab, VS Code 등 원하는 환경에서 바로 개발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접속 토큰을 복사하여 편리하게 해당 환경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이제 대용량 저장소인 볼륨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사용자는 수십, 수백 기가바이트에서 테라바이트급의 대용량 저장소를 몇 초 만에 손쉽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필요에 따라 동료 사용자들과 볼륨을 공유하여 빠른 협업이 가능합니다. 지금부터는 고성능 처리를 위한 multi-node clustering 기반의 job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사용자는 최대 10노드, 40개의 GPU를 하나의 클러스터로 구성하여 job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시연되는 영상에서는 20개의 GPU를 하나의 clustering으로 구성합니다. 이렇게 대규모로 구성된 연산 자원을 활용하여 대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분산 처리하는 job을 생성합니다. Job을 실행시키면 현재 진행되고 있는 다양한 정보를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AI 분석 지원 플랫폼은 업계 최초로 HPC 자원을 확보하여 엔지니어링 분야에 특화된 인공지능 개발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AI 플랫폼 사용 관련 문의사항은 엔지니어링 빅데이터 포털 사이트의 AI 분석 지원 플랫폼 서비스에 접속하시거나 화면의 이메일 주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인공지능 연구개발 환경을 필요로 하는 엔지니어링 기업, AI 스타트업, 연구소, 대학 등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